어깨는 어느 쪽이 불편할까요? 왼손이죠. 왼손 뒤로 브릿지 후크선까지 쭉 올려볼까요? 이때 아픈지 아파요.
네.
자, 일단 이렇게 놓고 한번 볼게요. 이쪽 한번 쳐보세요. 살짝 힘 빼볼게요. 이 자리가 그동안 좀 힘들었던 생각을 좀 약간 툭 떨이키는 자리거든요. 손 이렇게 돌려서 쭉 올려볼게요.
더 올라가네.
네, 아픈 거는 안 아프잖아요.
안 아파요. 아, 뭐 하신 거예요?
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.
마취 그러셨나요?
그죠? 하나 만져세요, 하나. 틱톡에 올라온 사람들이 다 똑같은 반응인 거예요. 아, 저 사람 몇 시간을 했길래 저렇게 좋아졌다고 그래. 이거 한 번 해서 좋아진 거예요.